이 시서스는 이렇게 호르몬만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먹어버렸어, 탄수화물과 지방을. 그런데 이 탄수화물과 지방이 내 몸에 흡수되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아주는 능력이 있어요.
아, 진짜 와,
아.
마셔, 마셔요.
요 녀석.
일단
요 녀석.
어머, 어머.
마셔봐요. 드세요.
향은 조청 물에다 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어. 근데 맛은 그냥 차.
근데 먹기 불편하지 않아요.
네. 예, 예. 괜찮네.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소화효소가 나오잖아요.
음.
그럼 이 소화효소에 의해서 음식물이 잘게 분해가 되고 흡수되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는데 이 시서스의 주요 성분인 퀘르세틴과 이소람네틴이라는 성분이요.
음, 음.
이 소화효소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게 하기 때문에 음식이 들어와도 분해되고 흡수되는 걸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음.
와, 와, 와.
아.
그런데 그러면 이 좋은 성분들이 다른 음식에는 안 들어있는 건가요?
신기하다.
들어있긴 있어요. 근데 다른 데는 좀 소량이 들어있어요.
네.
그러니까 퀘르세틴과 같은 경우 양파랑 비교하면 양파 60배가 시서스에 들어있고요.
음.
예, 그다음 이소람네틴 같은 경우에는 레드와인과 비교하면 1850배니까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똘똘한
우와. 어머!
대박.
놈이죠. 예.
대박.
와.
850배.
이렇게 많은 양이 있으니까 우리가 탄수화물이나 지방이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거를 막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예.
아.
와, 대박, 대박.
그러니까 내가 먹은 음식이 흡수돼서 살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배출되는 거네요, 그러면.
신기하다. 나갈 수 있게.
와.
솔직히 말해서 이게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맞.
내 몸속에서 아무리 뭐 의사 선생님 그렇다고 해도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가르쳐드리면 이렇게 믿고 잘 따라와야 되는데
네.
나 봐봐.
믿지를 않아요.
예, 아, 믿지를 못해요. 증명을 해달라고요.
네, 잘 믿지를 않아서 우리
Before after. <laughs>
그래.
터닝포인트 가족을 위해서 제가 또 실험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와.
지금 두 개의 그릇을 준비했거든요.
네.
둘 다 이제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아밀라아제를 넣었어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탄수화물 하면 생각나는 음식, 식빵을 각각 한 조각씩 넣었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르게 한 거는 한쪽에만 시서스 가루를 넣었습니다. 반나절 정도 그냥 뒀는데 이 반나절이 지나자 이 시서스를 넣지 않은 그릇의 식빵은 탄수화물이 이제 분해가 된 거죠.
음. 아, 네.
그러면서 흐물흐물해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우리 몸속에서 탄수화물이 들어오고 이제 소화효소를 만나서 그대로 분해되고 흡수되면서 우리가 이제 살이 찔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아, 그렇겠네요. 네.
자, 그러면 시서스를 넣은 쪽의 그릇의 식빵은 한번 볼까요? 형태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 시서스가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분해되고 흡수되는 것을 바로 막아준다는 거죠.
아.
와, 이거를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정말 확실하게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내가 눈으로 보자 그랬잖아요.
내가 먹은 게 몸에 흡수로 되지 않고 이게 그대로 이렇게 싹 이제 나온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정말 다이어트 지금 관심 많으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완전 반가운.
나. 저요, 저요, 저요.
네.